아니 진짜 아니라고. 진짜 아니야 나 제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.
와! 와! 와!
너 봐!
Let's Among Us 유튜브로?
야!
와, 꿀탱탱 진짜 사이코패스.
아니 근데 와 병정 개잘함.
왜 너야? 개잘해 진짜로.
나 아닌 줄 알았는데?
다르긴 하다. 나 진짜.
이거 이상호가 나 안 죽였으면 내가 병정 잡았어.
인정.
고난이라면 잡을 수 있어.
다 왔어요.
다 왔어. 구할게.
간다. 밖에
간다.
Let's Among Us.
Let's go.
Let's Among Us. Let's Among Us.
Let's Among Us.
안 죽으려고 미션이나 해야겠다. 어쩌면 추리 안 해. 인포는 제대로 안 하는데 추리는 안 해.
나는야 또루원 또루원 미션을 하쥬.
임무를 해요. 임무를 룰루랄라.
어? 불 꺼짐요?
어? 불 꺼짐요?
어? 씨발!
뭐라고?
그게 아니라.
어 벌써? 벌써 불을 꺼? 안녕 언니 오른쪽으로 갔었는데 방금? 안녕 언니 오른.
아 근데 소희사님 닉네임 거의 바꿔야겠네. 시체 발견 계속 장의사야 장의사.
시체 어디야?
님들아 근데 여기 맵 이름이 뭐임?
시체 위치부터 말해줘.
여기 맵 이름이 뭐임?
아니 그 전기 꺼졌을 때 불 끄러 온 사람 중에서 한시 방향에서 온 사람 있어?
나. 수성선하고 나 민교랑 거의 붙어 있었는데.
나는 그 중간에 연료 채우고 불 꺼져서 바로 전기실로 달려.
수성선하고.
아 다누리 연료 채우고 어디다가 연료 넣었어?
그 중간 채우고 이제 오른쪽 위에 거 갈렸는데 이거 올렸어.
오른쪽 위에 거 처음에 채우는 거야?
아니 중간에 처음에 창고에서 채우고.
어 다누리다.
왜?
개소리야 민교야.
연료를 두 번 채우는데 연료 첫 번째 거는 왼쪽에 무조건 넣게 돼 있어.
동의합니다.
뭔 소리야?
그 다음이 두 번째가 오른쪽에 넣는 건데 가운데하고 오른쪽부터 했다 그랬어. 너
아니 이거 시체가 어디냐면
아니
미쳤다 김민규 미쳤다.
진짜 어딘데?
존나 뇌지컬.
아 그런 거 하면 다나랑 모른다고.
아니 진짜 아니라고.
다누리 억울하겠지.
잠깐만 시체 위치 좀 드릴게요.
그 수송선에서 내려와서 한시 방향.
그냥 오른쪽 건물 입구?
다누리 맞네.
아니 저 아니에요.
그러니까 연료통이 가운데에서 연료 채우고 왼쪽 갔다가 다시 가운데 채우고 오른쪽 가야 되는데 다누리
아니 가운데 처음 채우고 오른쪽 갔다가 그 다음이 왼쪽 아니야?
떨리지.
아니 뭔 소리야? 아니라니까 진짜.
떨리지.
아니
김민규 지린다.
인정.
아니 이거 자메이카 채원 냄새 난다고요. 자메이카 채원.
그래 왜 몰아가지고 하냐고.
다누리가 이실 직구함.
꿀탱탱이랑 맞거든?
아, 이거 자메이카 채환인데?
아니 나 진짜 아니라고 했다. 김민교 너는 나 이제 진짜 너만 무지성으로 그냥 그거 한다. 나 아니라고 했어.
억울한 척 cute. Impostor 몸이 부르르.
김민교.
뭔데?
아유 저 새끼 또 트롤했네. 또 트롤했어. 이런.
여기에서 발견됐잖아 상호 형이. 그치? 아, 더 어려워졌다. 맵이 커서.
그래 오른쪽 거 먼저인데 왜 트롤하는 거야 저 새끼. 순간 내가 잘못된 건 줄 알았네. 왼쪽이 마지막 맞잖아. 아니 말했는데 무지성으로 미는데 어떻게 더 이상 그 반박을 해요.
<laughs> 아 근데 이건 다누리가 말 실수를.
내 억울한 죽음 밝혀줘 빨리.
억울한 죽음 밝혀줘. 아니 아니 근데 연료 채우고 왼쪽부터 가는 거 맞잖아.
감아.
아닌가? 패치했나? 어? 다누리 죽었는데? 아 다누리 회의로 죽었구나.
타영 이거 미션 이렇게 빨리 했다고?
응? 타요 왜 저러지? 수상한데?
타영 갔더라. 타영 저거 미션을 이렇게 빨리 할 수가 없어.
한상준 아니겠지? 한상준 방금 나 죽일 기회 있었는데 안 죽였어. 믿는다. 시민이네. 영정?
야 상준아!
왜?
너가 맞아.
왜?
야 시연아.
네요.
나 꿀탱탱이랑 계속 다닌 거 알지?
마지막에 그 vital 체크에서 봤죠?
Vital 체크요. 자메이카 지환이 꿀탱탱 죽였어.
이거 타요다. 이거 타요다.
나 아니야!
아니 이거 아니 이거 딱 들어봐.
맞는 것 같아요. 예.
내가 또 정글러잖아. 내가 동선을 정확히 체크한단 말이야 초반에. 난 어필을 난 이상호로 난 불쌍해 이상호. 내가 이상호를 버리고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채환이 거기서 이상호를 컷하고 그 내려간 거란 말이야. 아까 내가 봤을 때는 이채환이 아니면 무조건 타요 형이야.
그럼 채환 아니면 타요야.
저도 한번 믿어줘요.
마지막에 CCTV 보신 분 누구예요?
난가? 아니 볼 줄도 모르는데 왜 보고 있는 거야?
네, 타요님 찍으세요.
이거
저 아니면은 준바트 타요 형이에요.
이채환님.
채환이랬다.
네, 채환이 아니면 타요 형 준바트님이에요.
야 한남준 난 너 믿는데. 어? 야 타요 한남준이다.
야 타요다 타요.
혼자 지금 씨발 정치호 지금 몇 명 중에.
아 나 타요 같다 했는데 아무도 안 믿어줘. 하나랑 같이 다녀.
괜찮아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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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요 한남중 같이 있음, 씨발. 살인사건 있었다, 이거 백타.
야, 김민교! 김민교!
와, 이거 뭐야?
김민교!
너무 좋았다.
김민교!
든든하구만, 든든해.
아니, 김민교, 만개빵 할래? 만개빵 할래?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너 만개빵 할래? 야, 이 빡대가리야. 야, 이 씹교야.
아, 근데 다누리 너가 나한테 사과해야 돼.
왜 자꾸 왼쪽이라고 우겨? 왜 사과해, 이 새끼야?
더 억울함을 표현하던가. 난 너라고 굳게 믿었었다.
인정한다.
인정. 미안하다. 난 넌 줄 굳게 믿었다.
제대로 빡게 간다.
인정.
형 빡게 언제 하는 거야? 이상호 좀 그만 죽여. 따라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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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락. 이상호 오른쪽, 누리 오른쪽. 이상호 누리.
아니 믿었던 다라랑이 와, 다라랑 모르는 척하면서 예.
아, 자꾸 먼저 죽여.
아, 다누리 그건 좀.
아, 이게 미안.
왜?
나도 봐버림.
아, <laughs> 진짜.
안녕. 근데 나도 크루원이야.
어? 우리 진짜 추리해버려.
함정수사 가자.
우리가 함정수사 가자. 우리가 진짜 맞추자.
어, 한번 가보자 우리.
진짜 근데 맞지 크루원?
이번 판 김정호 모드로 하드 캐리하면 500개.
죄송합니다. 미션 안 받아요. 김정호 못하면 다음에 안 껴준다니까. 계속 어몽어스 할 생각을 해야지. 왜 자꾸 김정호 드립이야. 못한다니까. 벨붕 난다고 개지랄해. 할 수가 없어. 나도 하고 싶어 하면 좋지. 다 잡고 재밌지. 꿀탱탱 다음부터 빼라. 끼지도 못해. 미안한데.
자, 추리해. 지금부터 간다. 어디야 근데?
나 바이탈 보는 중.
한상준 이 새끼 의심스러움.
왜? 이유는 어? 잠깐 씨발 한 새끼 죽었어.
한 새끼 죽으면 씨발 찾아!
찾아!
찾아 씨발!
찾아 씨발 찾아!
아니 미션을 너무 열심히 해도 남들은 다 미션 안 하는데 나 열심히 해야 돼? 난 맨날 미션 하나 뒤지잖아. 남들은 다 열심히 안 하는데 내가 열심히 해야 되냐고.
하얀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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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하얀색 명정 vital 체크했고.
하얀색 죽었어. 찾아!
저기 왼쪽 동선에서 한상주 왜 왼쪽 위에서 오냐? 이상호 다나니. 한상주 동선이 좀 이상한데.
어!
왜 둘 죽어?
범인 잡았다. 다누리 씨?
예?
또누리야?
저 믿죠? 한남준 씨?
왜?
당시 김학도 씨랑 같이 있었는데 왜 김학도는
왼쪽으로 가는데 얘는 오른쪽으로 갔어. 김민교는. 김민교가 갔던 그 오른쪽에서 병정이랑 오쿠삼성 애교형이 이렇게 들어왔어.
시체 어딘데요, 시체?
자, 얘들아.
시체 이거 지도.
시체 어딘지 어떻게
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
은지는 시체 발견한 사람이 얘기해 주는 거지 위치를.
지도.
자, 말해줄게. 처음에 vital을 향했어. 아무도 안 죽어 있었거든? 좀 이따가 한 번 더 체크를 하니까 갑자기 하얀색이 죽어 있는 거야.
하얀색 죽은 지 오래됐어.
맞아. 어떻게 알아? 병도 니 어떻게 알아? 니가 죽였나?
나도 vital 봤으니까.
아, 봤어?
나도 vital 봤으니까.
좁혀지네. 오른쪽에서 병정이랑 애교형이 나왔다고. 김민규가 갔던 곳에서.
병정이랑 애교형 둘이 나왔다는 거지 그러면. 너 어디 있었어? 너 말해봐. 너 동선만 알면 나 지금 내 머릿속에 다 동선 다 들어가 있어. 말해봐.
그 밑에 왼쪽 밑에 그 물 채우는 거 그쪽 하고 있었어.
아니, 범인은 인작의 애교형으로 가겠습니다. 저는.
병정이지 이건 한상준.
나 아니야.
병정이랑 애교형이 의심.
내가 추리를 안 한다고 해서 나를 그냥 몰지 마!
샷.
샷 같은 소리 하네. 추리 안 한다고 했어. 씨발 새끼들이 샷 이지라고 앉아.
애교형 씨.
아, 애교. 아, 애교 씨.
나 아니. 응? 나 아닌데요? 나 아닌데? 수희 씨랑 같이 있어야겠다. 수희 씨가 시민 같아.
아, 이거 줌바트 맞는 것 같은데? 사실 모르겠다. 일단은 일단은 나는 시민이에요.
에라이 병신 같은 놈.
저 10초 때 못하게 하면 무조건 된다 해가지고.
내 억울함 좀 풀어줘.
알았어, 기다려.
미션이나 해야겠다.
기다려,
억울하다 억울해. 다누리 이런 기분이었나?
다누리. 어! 다누리 아니고 다나냥 아니고. 근데 타요가 사망했다? 이거 애교용?
뭐야? 타요 형 아니었어?
뭐야, 나도 약간 자작 의심하고 있었는데 아니었네?
잠깐만요. 잠깐만요. 네, 애교용 씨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? 당신 옆에 있으면 뒤질까봐 제가 옆으로 살짝 거리 조절하면서 제가 수위 옆으로 일부러 붙어 있었어요. 근데 애교형은 그 옆으로 저희를 두 명을 무시하고 지나간 다음에 바로 시체를 발견했네요.
내 말 들어봐. vital을 수희 씨랑 같이 보다가 그 지도도 같이 지금 지도 보는데 산소공급실에 두 명이 있다가 갑자기 한 명으로 바뀌는 거야. 그래서 산소공급실에 살인이 일어났다 해가지고 나 바로 뛰어 상준이랑 수희 씨 보고 바로 뛰어갔거든.
자, 범인 나왔네요, 한상준 씨. 자, 애교형을 제가 6년 동안 이제 만났는데 억울하면 목소리 전부터 너 말, 이렇게 되는데 너무 차분하게 설명을 뭔가 하려고 한다. 이거는 애교형이 범인이 맞습니다, 한상준 씨. 꿀탱탱 의심해서 좀 미안하네. 진짜 꿀탱탱 미안해.
아, 원래 탱탱이 형 의심하는 거 애교형 갈라 했는데.
아, 맞아.
이상호 씨 동의하시죠?
동의합니다. 가, let's get it!
진행시킬게요. 자, 3, 2, 1, get it!
Get it! Let's 진행시켜!
나 아니야, 나 진짜 아니야, 나 제발 아니야, 나 진짜 아니야, 나 지도랑 vital 문제밖에 없어, 나 아니야.
자, 죽어.
잘 가라.
죽어라.
들어가 그냥.
까불고 있어 이씨 impostor가. 어? 아 씨발 한상준 개새끼다. 아 씨발. 아!
아니 이상호가 내 말에 동의해주니까 이게 씨발 시민은 죽이게 돼. 아, 내 말에 동의하지 마.
아 한상준. 아 한상준이었어. 와 한상준. 와 한상준이었어. 와.
아 이상호 내 말에 동의하지 말라고.
아니 니 왜 자꾸 먼저 의심해?
아니 방금 판은 얘들아, 방금 판은 시민이 이길 수가 없었어. 인포가 3명이었어가지고 이상호까지 3명이라 가지고. 근데 인포보다 이상호가 킬 더 많이 했.